보안수사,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하반기쯤에 그 국정원에서 이 보안수사권이 경찰로 완전히 넘어오게 되면은 앞으로 보안기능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국가보안법 수사가 그 중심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까지는 좀 뭐 기본적인 문제만 나왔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묻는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보사범을 보겠습니다. 정보 및 보안 업무 기획 조정 규정에서 국가보안법 위반 범죄 등을 정보사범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정보사범을 인지색출 검거 신문하는 일련의 활동은 보안수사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정보사범이라고 나오는데 경찰청 직제에 보면은 보안경찰의 임무에서 간첩 등 보안사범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도 대통령령이고 여기도 대통령령인데 뭐 정보사범, 보안사범 거의 비슷한 의미로 이렇게 혼용해서 쓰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특성을 보면 확신범이고 보안성이 있고 비노출적인 범행을 하죠. 조직적입니다. 지하당 같은 경우 비인도적 범행인데 목적을 위해서 살인, 방화 등 수단에 가리지 않습니다. 또 동족 간의 범행이 되는 것이죠. 자, 국가보안법의 특징을 보면은 예비업무 미수가 원칙적으로 적용이 되고 일부죄만 적용이 되지 않죠. 각종 편의를 제공한 자는 종범이 아닌 정범, 편의 제공자로 처벌하게 되겠습니다. 범죄를 선동, 선전, 권유한 자는 교사나 방조가 아니라 정범으로 처벌되죠. 특정인이 아닌 국민 모두에게 범죄에 대한 고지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불고지죄 같은 경우가 그렇죠. 그리고 고의범만 처벌하게 되겠습니다. 국가안보 목적의 통신 제한 조치를 보면은 통신비밀보호법입니다. 정보수사기관의 장은 국가안전보장, 대테러 활동과 관련해서 당사자가 내국인이면 어느 한쪽이 내국인이면 됩니다. 고등법원 수석부장 판사의 허가를 받죠. 작전 수행을 위한 군용 전기통신이나 대한민국에 적대하는 국가, 반국가 활동에 혐의가 있는 외국기관이나 외국인, 그리고 북한, 한반도 내의 그 반국가 단체가 되겠죠. 이들과의 통신은 대통령 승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이죠. 작전 수행을 위한 군용 전기통신, 외국인, 북한인 경우에는 대통령 승인을 얻고, 그리고 당사자가 한쪽이라도 내국인이면 고등법원 수석부장판사의 허가를 얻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통신제한 조치는 이제 4개월이죠. 그리고 4개월을 더 연장할 수 있는데 총 기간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참고로 범죄수사 목적은 이제 2+2죠. 자, 구별 개념을 보면은 이적 지정은 국가의 존립, 안전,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죠. 그래서 존안자, 이것을 위태롭게 한다는 사실을 인식한 경우를 말합니다. 존안자 위태정, 국가의 존립 안전을 위태롭게 한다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협 침범하고 헌법과 법률의 기능 및 헌법기관을 파괴 마비시키는 것을 의미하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법치주의적 통치질서와 경제체제 등을 파괴 변혁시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인식은 확정적일 필요는 없고 미필적 인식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이러한 것이 이적 지정이고 이적성은 표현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적 목적성은 반국가 단체를 이롭게 할 수 있다는 정을 알면서도 찬양 고무라든가 이러한 행위 등을 실현시킬 목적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을 알면서 또한 목적이 있을 때는 이적 목적성이 됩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은 주체가 제한되는 범죄가 목자직 특허가 되겠습니다. 목적 수행죄, 이것은 간첩죄죠. 반국가 단체 구성원이나 그 지령을 받은 자만 이 목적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가 되는 것이죠. 앞에 끝까지 합하면은 목반지가 되겠습니다. 나무반지가 되겠습니다. 자진지원죄는 반지 이외의 자입니다. 반지는 이 목적 수행을 하는 것이고 그 외에 나머지 반지 이외의 자는 자진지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지 이외에 팔찌 <laughs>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직권남용 무고 날조죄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정보수사 공무원 그 보조자나 지휘자가 되겠습니다. 특수직무유기죄는 정보수사 공무원이 되는 것이고 허위사실 날조 유포죄는 이적단체 구성원이 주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자직 특허만 주체에 제한이 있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 목적범이 있습니다. 반국가 단체 구성죄는 정부 참치인 국가 변란 목적이죠. 이적단체 구성 가입죄, 이적 표현물을 제작하거나 취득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찬양 고무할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수잠입 탈출은 지령을 받거나 목적 수행을 협의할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무고날조자는 형사처벌을 받을 목적이 있어야 되고 자진지원죄도 반지를 지원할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단체가 나오는데 단체는 원래 어떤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단체가 나오면은 목적범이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시고 두 문자만 따면 반이 특무자가 되겠습니다. 절반 정도가 특공무술자라는 것이죠. 반이 특무자. 이 경우는 목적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적지정제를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금품수수 단순 잠입 탈출입니다. 특수 잠입 탈출이 아닌 단순 잠입 탈출. 그리고 찬양고무죄, 회합통신죄가 되는 것이죠. 특수 잠입 탈출은 위에 이제 목적범에는 있었죠. 그런데 이적 지정에는 이제 단순 잠입 탈출이 되겠습니다. 이걸 두 문자로 따면은 이제 금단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찬회가 되는 것이죠. 금단장 찬회는 이적 지정이다. 그렇게 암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 구로경찰서 정문 앞에 보면은 작은 그 참치집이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부서 회식이 있어서 거기서 참치를 먹었는데 이 집이 또 무한 리필이 됩니다. 그런데 참치를 가져왔는데 그 위에 그 금가루를 좀 이렇게 뿌렸더라고요. 아주 고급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무한 리필임에도 불구하고 금가루가 뿌려져 있었죠. 이것이 바로 금단장 찬회가 되겠습니다.
금가루 뿌려진 참치에 찬회죠. 그렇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비업무 미수가 처벌되는 범죄를 보면은 반국가 단체 구성 가입죄, 가입 금지는 아닙니다. 목적 수행, 자진지원, 잠입 탈출, 이직단체 구성, 무기등 편의 제공인데 단순 편의 제공자는 아닙니다. 무기등 편의 제공자만 되는 것이죠. 두 문자를 따면은 이제 반목자, 잠이 무기가 되겠습니다. 이 반목자라는 것은 이제 목자가 반쯤 된 것이죠. 완전한 목자는 아니고 보통 누구 권위로 교회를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반목자 정도 되는 것이죠. 목사님 말도 잘 안 들어오고 상당히 지루합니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잠이 무기입니다. 자, 다음 이제 불처벌되는 경우를 보면은 불고지죄, 특수직무유기죄, 무고 등의 죄가 되겠습니다. 예비업무 미수로 처벌 안 하는 것이죠. 불특무가 되겠습니다. 기타 또 이런 범죄들이 있습니다. 자, 불고지죄가 있죠. 반국가 단체 구성 가입죄, 목적 수행, 자진지원 이렇게 해서 반목자가 되겠습니다. 이 반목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범죄를 알게 되면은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죠. 신고를 안 하면은 불고지죄로 처벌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반목자는 불고기를 좋아해라고 이렇게 두 문자를 만들었는데 불고지죄는 불고기와 발음이 비슷하니까 전부 불고기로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위에서 잠이 무기인 반목자가 있죠. 그런 사람이 이제 교회를 나가더라도 교회 예배가 끝나면은 보통 이렇게 끼리끼리 어디 뭐 가까운 식당에 가서 밥도 먹고 그러죠. 근데 반목자는 또 유독 불고기를 좋아합니다. 잠이 무기인 반목자는 불고기를 좋아해. 그렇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필요적 감면 사유입니다. 이것은 감경 사유가 아니죠. 반드시 감경하거나 면제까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불고지죄에서 본범하고 친족 관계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반목자 한 경우하고 그 사실을 아는 나하고 서로 친족 관계가 있으면은 필요적 감면 사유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 이제 불고지죄는 무조건 불고기집이니까 불고기집에 친척이 오면은 반드시 감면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타인의 죄를 이제 고발 자수 혹은 타인의 죄를 방해한 경우에도 필요적 감면 사유가 되겠습니다. 두 문자 따면 고자방이 되는 것이죠. 조선시대의 내시들이 궁녀들하고의 어떤 그 불미스러운 관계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그 중성화 수술을 했죠. 그 내시들은 장애자들입니다. 따라서 고사방에 있는 장애인들은 반드시 장애인 감면을 해줘야겠죠. 자, 재범 가중이 있습니다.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5년 내에 재범을 하면 최고 사형까지 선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5년을 암기해야 되는데 오라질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오라라는 것은 조선시대에 그 포승줄을 이야기했죠. 그래서 욕으로 그 오라질 받으려면 그러면은 아주 몹쓸 범죄를 지을 사람 뭐 이렇게 욕을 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오니까 오라가 되고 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라질년에 대해서는 사형까지 선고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참고인 구인이 있습니다.
원래 그 법원에서 증인에 대해서는 구인을 할 수가 있는데 수사기관에서 참고인에 대해서 구인하는 경우는 없죠. 국가보안법에서는 참고인에 대해서도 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인이 두 번 소환했는데 불응하면은 구속영장으로도 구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이죠. 세 번이 아닙니다. 자, 두 번이 나오는 경우가 언론중재위원회에서도 두 번 출석을 안 하면 그 언론중재 요청한 것을 취소를 하거나 혹은 합의한 것으로 간주하는 그런 규정이 있었죠. 이 경우도 참고인이 두 번만 소환에 불응하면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 보면 이제 공소보류한 경우도 2년간 공소보류를 할 수 있거든요. 이때도 2가 나오는데 국가보안법에서는 3보다는 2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2년이고 이때도 2회죠. 구속기간 연장을 보면은 경찰은 1차 연장에서 최대 20일까지 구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사는 원래 10일 할 수 있는데 2차까지 연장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최대 30일까지 연장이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경찰이 20일, 검사가 30일, 최대 50일까지 연장이 가능한 거죠. 우리가 일반 사건에서는 경찰은 10일이고 연장을 할 수가 없죠. 검사는 1차 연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0이 되는 것이죠. 일반 사건에서는 30일이 최장 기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구속기간을 50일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연장이 안 되는 범죄가 있습니다. 특수직무유기죄, 무고날조죄, 찬양고무죄 전부 다 공통적으로 무고 들어가죠. 이렇게 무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불고지죄, 불고지죄는 이제 불고기죠. 무불고기 되어 있습니다. 무불고기, 불고기 떨어진 거죠. 불고기 집에서 영업하다가 불고기 떨어지면은 연장 영업 못합니다. 연장 불가. 공소보류를 보면은 2년간 공소보류가 가능하죠. 기간이 경과하면 소추가 안 됩니다. 공소보류를 취소도 할 수 있는데 이때는 동일 범죄로 재구속도 가능합니다. 공소보류는 보류하는 것이니까 두어봐, 두어봐, 두어봐에서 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년간 공소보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용어를 구별하는 데 있어서 상금, 보로금, 보상이 있었는데 보로금하고 보상 부분은 안 나오기 때문에 삭제를 했습니다. 상금은 이제 범인을 신고하거나 체포한 자에게 상금을 지급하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는 반드시 지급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임의적 사유가 아니라 필수적 사유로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불고기 전문점이죠. 무불고기면 연장 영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목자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불고기 집에 친척이 오면은 반드시 감면해 줘야죠. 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누구죠? 예, 조선시대 때 내시가 되겠습니다. 고자방에 있는 사람들이고 장애인들이죠. 장애인 감면 쪽에 이렇게 티켓 끊으려고 줄을 서 있습니다.
자, 국가보안법 위반한 자를 신고 체포하면 반드시 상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필수적이고, 또 국가보안법을 위반하고 보수를 받은 경우에는 반드시 몰수를 해야 됩니다. 필요적 몰수를 해야 되고, 유기징역을 선고할 때는 그 형의 장기 이하의 자격정지를 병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판사가 재량적으로 할 수 있는 임의적 병과 사항입니다. 보통 이렇게 병과를 한다든지 형을 가중 감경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대체로 판사의 재량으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죠. 판사가 구체적 상황을 보고 결정하도록 되어 있죠. 하지만 이 상금을 지급한다든지 어떤 것을 몰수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필요한 경우에 반드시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불고개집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반목자가 좋아하고 친척 오면 반드시 감면하고 무불고기면 연장영업이 안 되는데 일반인이 그냥 들어가면 돈을 내야 되는 것이죠. 벌금을 냅니다. 불고이지만 유일하게 벌금형 규정이 있습니다. 자, 개별 범죄를 다시 보면은 반국가단체 관련 범죄는 반국가단체란 정부 참칭 국가 별난 목적으로 결사 집단을 했죠. 지휘통솔 체계를 갖춘 단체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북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반국가 단체에 대비해서 이적단체라고 했는데 반국가 단체를 찬양, 고무, 선전, 동조하는 겁니다. 보통 이것은 이제 국내에 있는 단체가 되겠죠. 정부 참칭이라 하는 것은 반드시 정부와 동일한 명칭을 사용할 필요는 없고 일반인이 정부로 오인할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정부 전복이라는 것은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자연인의 사임이나 교체만으로는 부족하고 정부 조직이나 제도 자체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형법에서 국헌문란이라고 있죠. 이것은 헌법기관 중에 일부를 파괴, 변혁하는 경우를 포함하므로 국가 별난보다는 넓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형법상의 국헌문란죄가 국가보안법상에 있는 국가별난보다는 넓은 개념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국가별난, 국가보안법, 이게 이제 글자가 좀 비슷비슷하죠. 따라서 국가별난은 국가보안법상에 있는 것인데 형법상에 있는 국헌문란보다는 좁은 개념이다 하는 것이고, 목적이 정부 참칭이라 하더라도 스터디그룹은 위계 분담체계나 지휘통솔 체계가 없죠. 따라서 반국가 단체에 해당하지 않는다. 반국가 단체라는 것은 거의 북한만 해당되는 것이죠. 자, 목적 수행자가 있습니다. 지령을 받은 자는 직접 지령을 받은 자와 재차 지령을 받은 자를 포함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구성원은 간부 등 지도적 업무에 종사하는 자뿐만 아니라 일반 구성원도 포함을 합니다. 기밀은 비공지성과 실질 비성을 요건합니다. 공개되지 않은 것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비밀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미나 박람회 등 공개장소에서 입수한 자료도 비공지성이 인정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의 세미나 박람회는 위에서 다시 한번 보충했습니다. 한정된 사람만이 참관할 수 있는 그러한 세미나 국방산업 박람회를 말합니다. 일반인이 쉽게 구할 수 없는 대학가의 유인물도 이러한 경우에는 비공지성과 실질 비성이 인정된다고 판시를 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신문이나 라디오 등에서 보도가 되어버린 경우, 그러한 공지사실은 이 비공지성이나 실질비성에 해당되지 않고, 비록 공개적인 세미나나 이러한 박람회도 한정된 사람만이 참관할 수 있거나 일반인이 쉽게 구할 수 없다면은 비공지성, 실질비성이 인정된다는 겁니다. 지령은 구체적일 필요는 없고 어떤 지령이 있었다고 인정할 수 있을 정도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휴전선 부근의 지리사항, 군사평론 이런 잡지를 군사상 기밀로도 인정을 했습니다. 기수는 군사상 기밀을 탐지 수집한 때가 되겠습니다. 무인 포스터를 설정한 것만으로는 실행의 착수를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하는 행위에 실행의 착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 단순하게 무인 포스터만 설정했다고 해서 실행의 착수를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남파 간첩은 대한민국에 잠입할 때 실행의 착수를 인정합니다. 특정된 지령과 목적 수행이 어느 정도 내용이 합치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진지원제, 반국가단체의 구성원 또는 그 지령을 받은 자 이외자죠. 반지 이외자가 반국가단체 또는 그 지령을 받은 자 반지를 지원할 목적으로 자진하여 범한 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범이 되겠습니다. 금품수수제, 이러한 정을 알면서 그 반지로부터 금품을 수수한 경우에 성립을 하는 것이죠. 이적지정이 되는 것이죠. 이적지정은 금단장한 찬회가 되는 것입니다. 주체의 제한은 없죠. 따라서 반국가단체 구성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금품이라는 것은 반드시 황금성이나 경제적 가치를 가져야 되는 것은 아니고 반국가 단체로부터 무기나 무전기를 받는 것도 금품 수수에 해당합니다. 음식물 접대 등 향물을 수수하는 것도 금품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자, 잠입 탈출죄. 잠입죄는 반국가 단체 지역으로부터 한국에 들어올 때 성립하는 것이죠. 탈출죄는 탈출하니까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반국가 단체 지역으로 들어갈 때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나갈 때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반국가 단체 지역으로 들어갈 때 성립하는 것이죠. 외국인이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서 반국가 단체로 들어가는 행위는 탈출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반국가 단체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이 반국가 단체 지역이라는 것은 외국의 북한 공간, 공자관 교육용 안전가옥 등 반국가 단체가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모든 지역을 의미합니다. 특수 잠입 탈출죄라고 있는데, 위에는 이제 단순 잠입 탈출죄가 되는 것이죠. 특수 잠입 탈출죄는 지령을 받거나 목적 수행 협의 목적으로, 여기는 목적범이 되겠습니다. 잠입 탈출한 경우로서 이 경우는 반국가 단체 지역에서 잠입한 경우 아니라도 됩니다. 잠입죄의 경우를 말합니다. 반국가 단체 지역이 아닌 곳에서 우리나라도 잠입을 하더라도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왔다면은 특수 잠입 탈출죄가 된다는 겁니다.
간첩 목적으로 잠입을 했다면은 잠입하는 즉시 특수잠입죄의 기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목적 수행죄에 있어서는 실행의 착수는 이루어졌기 때문에 미수죄가 성립되는 것이고, 두 죄는 상상적 경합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그 실무종합에 질문으로 나와 있죠. 자, 찬양고무죄를 보면은 이적단체란, 자, 이적단체가 찬양고무하는 것이죠. 국가의 존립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정을 알면서 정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단순한 개연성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반국가단체의 활동을 찬양고무 선전 동조하거나 국가 변란을 선전 선동하는 행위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목적범은 반의 특무자라고 했습니다. 동조란 반국가단체의 활동과 동일한 내용을 주장하거나 합치되는 행위를 하는 것이고, 이적단체 구성죄는 통솔체제를 갖춘 결합체를 결성한 시기에 결성할 때 그때 성립된다는 것이죠. 이적성을 표출할 때에 성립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기존 이적단체원들이 별도의 또 이적단체를 구성을 하더라도 새로운 범죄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반국가단체 구성 가입자와 달리 행위자의 지위 역할에 따른 법정의 차이가 없습니다. 반국가단체 구성 가입자는 수계냐 단순 구성원에 따라서 법정의 차이가 있죠. 하지만은 이 이적단체 구성자에 대해서는 지위 역할에 따른 법정의 차이가 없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적 표현물은 그 내용이 대한민국의 존립안전 자유민주 체제를 위협하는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이적 표현물의 이적성을 인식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이적 행위를 할 목적이 증거로 증명되어야 한다고 판시했죠. 이때 증명은 직접 증거로 엄격하게 증명되어야 될 정도는 아니고 표현물의 이적성 정도, 또 행위자의 신분, 지식, 표현물에 소지하게 된 동기라든가 이러한 제반 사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증명이 되면 되는 것이지 엄격하게 증명되어야 될 사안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또 조금 수위를 내려놨죠. 회합통신입니다. 이적 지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단순히 북한 거주민이라거나 단순한 신년 인사, 안부 편지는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합니다. 아래에 편의 제공에 지금 잘못 들어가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군인이 군사분계선 밖에서 북한군과 회합하더라도 그들의 선전적 주장을 공박, 봉쇄하고 대한민국 우위를 역설한 경우에는 이적 지정이 인정되지 않죠. 이 경우에는 회합을 하더라도 회합통신죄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맞죠. 자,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반국가 단체의 구성원 또는 그 지령을 받은 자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잡지나 기자회견 등을 통한 언론 보도로 연락하는 것도 적용이 됩니다. 회합 목적으로 사전 통신했다면 통신하고 회합은 이제 별도의 범죄로서 실체적 경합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은 반국가 단체의 구성원 상호간에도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간첩들이 내려와서 자기들끼리 회합 통신해도 이 조항에 걸린다는 것이죠.
자, 편의 제공자를 보겠습니다. 주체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반국가 단체 구성원 상호간에도 가능하다. 간첩들끼리 자기들끼리 상호간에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범죄 대상은 국가보안법 3조부터 8조까지 범죄죠. 이게 이제 9조인데 그 앞에 있는 3조에서 8조까지의 범죄가 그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금품을 제공할 때 유상 제공하더라도 편의 제공한 결과가 발생하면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제공한다는 것은 적극적인 행위를 요하기 때문에 부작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불고지죄, 유일하게 벌금형이 있죠. 5년 이하의 징역에 200만 원 이하 벌금이 있습니다. 10조하고 12조 사이에 11조가 빠져서 특수직무유기죄 이렇게 제목만 넣어놨습니다. 11조. 자, 무고날조죄가 있는데 타인의 형사처벌받게 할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처벌받게 되겠습니다. 국가보안법에서는 이 3조부터 12조까지가 쭉 이 범죄가 나열되어 있는데, 공제의 그 실무조항에 보면은 그냥 그 국가보안법 제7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죄명도 기재하지 않고 그냥 조항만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이 국가보안법 같은 경우는 이 3조 12조까지가 10개인데 또 중요하고 하니까 이 조항을 그대로 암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두 문자만 따면은 반목자 잠찬, 회편 불특무 이렇게 두 문자만 따가지고 3조에서 12조까지 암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암기를 할 수 있으면 암기를 하면은 훨씬 문제 풀 때 좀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실무종합에 보면은 이제 보안기능 관련한 보고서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호안전대책서는 경호 행사가 있을 때 보안기능에 작성하는 문서가 되겠습니다. 관련 문서를 보면은 경비에서는 경호경비 계획서를 쓰고 생안에서는 안전유지 대책서를 하게 되겠습니다. 경비에서는 그 경비란 말이 들어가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생안에서는 원래 그 안전검색한 다음에 그 계속 그 안전유지를 하게 되죠. 우리 질서계에서 유지가 들어가면 생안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안사업 평가 보고서라는 것은 내사를 했는데 보안사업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작성하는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예시로서 조선족으로 입국한 사람이 수상하다 하는 신고로 내사를 했는데 보안사업으로 전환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이런 보고서를 적게 되는 것이죠. 위에서 외국 원수가 국내 중소기업체 방문 예정이다. 이러면 이제 경호안전대책서를 작성한다는 겁니다. 자, 아래 보면은 긴급 신원조사가 있죠. 일반 신원조사 및 기록 업무는 정보 업무인데 긴급 신원조사 업무는 보안 업무가 되겠습니다. 경호실에서 보안 기능에 대상자 신원조사를 의뢰하는 것이죠. 24시간 내에 결과를 보고를 해야 됩니다. 청와대에서 초청하는 경우 사회 그 주요 인사 등에 대해서 조회를 할 때 작성하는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